중복 내용 숨기기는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보고 구분을 합니다. 고객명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표시가 있으면 중복 내용 숨기기를 하지 않습니다. 화면을 보시면 상류층이 있습니다. 근데 상류층 아래에는 마이너스 기호가 없죠. 그러면 여기는 중복 내용 숨기기를 한다는 뜻입니다. 이 화면을 보시면 첫 번째 줄 밑에 보면 모든 내용이 마이너스가 와 있습니다. 모든 내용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중복 내용 숨기기를 하지 않습니다. 그림을 보시면 첫 번째 X 다음에 아랫줄에 마이너스가 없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중복 내용을 숨기기 한다는 뜻입니다. 중복 내용 숨기기인지 아닌지 구분하시는 방법은 첫 번째 줄 아래에 마이너스가 있는지 없는지를 가지고 중복 내용 숨기기를 판별하시면 됩니다.